뿌리목, 뿌리근 절단 모습입니다. 잠정적으로 이 뿌리목 처리를 이렇게 해 놓았습니다. 잠정적으로 이 뿌리목 이렇게 해 놓았습니다. 이 뿌리의 세를 약하게 하기 위해서 이 두 곳을 잠정 절단해 해놨습니다. 새가 약해지면은 저절로 이 부분은 죽어 없어지면서 이 아래 힘을, 수분과 영양을 받는 이 아랫부에서 새 뿌리를 내릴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갖습니다. 이 뿌리도 마찬가지로 새가 강한 이 뿌리를 잠정적으로 좀 더 가까운 곳에서 절단을 해 놓았습니다. 이 물과 영양분이 여기를 3분의 2쯤 절단함으로써 통과를 하는 힘이 부족해서 이 부위는 저절로 죽을 걸 기대하며, 또 이 생장점이 아직 남아있는 이 밑에서 뿌리를 다시 내리리라는 기대를 가지고 이렇게 잘랐습니다. 후일에 한번 이 뿌리목 조정 상태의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나무의 줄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석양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밭에 나무 잎이, 느티나무들이 금년에는 유난히도 더웁고 후반에 와서는 비도 자주 내리는데, 이 밭은 주위의 밭들이 상토를 함으로써 저절로 낮아져 가지고 수분기가 많으리라는 예측입니다. 그래서 나무가 몸부림을 치면서 평상시보다 억지로 휴엽, 낙엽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서 단풍도 좋게 보질 못하는 상태입니다. 역시 나무의 상부 방향은 잎들이 낙엽이 지고 나고 낙엽 상태로 돌돌 말려졌기 때문에 상부 줄기가 다 노출이 된 상태입니다. 분재 용어로는 겨울에 줄기만 남고 추운 곳에서 감상할 수 있다고 해서 한수라고 합니다. 한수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나무 잎들이 다 지고 나면 다시 한번 사이사이 줄기 고르기 간지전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나무 뿌리를 자르는데 온 힘을 다했습니다. 땀이 뻘뻘 나고 있습니다. 쉬운 게 없습니다.